이제 수박 주스랑 망고까지 해가지고 한 얼마야? 만 오천 원? 봐봐, 지금 택시 타면은 완전 여기 갇혀가지고 나가지도 못한다고. 여기 가자고? 어? 아, thank you. 나는 생선을 먹어볼까? 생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음, 맛있겠는데?
Pork and rice?
Yeah.
어, one.
One. Uh, you want to get in here or take away?
Yes. Get.
Okay. Uh, you can sit inside.
아, 오케이, thank you. 음, 저것도 하나 먹어야지. 이거 갖다 준다고 한 거 아니야? 맛있겠다. Thank you. 이게 진짜 방콕에서 그냥 길거리에 이렇게 먹는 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지? 육십 바트. 육십 바트면 이천오백 원 정도. 이건 얼마였습니까? 오십? 이것도 뭐 이천 원. 이거는? 이십? 이십이면 얼마야? 천 원? 음, 여기 생마늘도 있고 저 fish sauce도 있고 해가지고 진짜 맛있네. 방콕에서도 사람들이 세레자드를 엄청 쳐다봐요. 이게 외국인들이 진짜 많은데 세레자드만 유달리 쳐다보고 막 말을 걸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결론을 냈는데 제가 좀 이상하게 생겼나 봐요.
자기는 rare한 beauty라고. <laughs> 근데 네가 그랬잖아.
내가? 내가 그 말을 했어? 말 안 했는데.
아니 근데 그렇긴 하지. 왜냐면 이란 사람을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근데 터키에서도 그랬잖아. <laughs> 근데 이란 사람이랑 아랍 사람도 다르게 생겼어요. 이게 이란 사람이랑 아랍 사람이랑 구분이 안 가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보다 보니까 확 구분이 되거든요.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아직 유심도 안 했어. 너 유심 제거핀 가져왔어?
여러분, 지금 무슨 시대에 살고 있어요?
세레자드 씨, 여행 준비를 이미 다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요? 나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아니야? 아직도 뭐 씨디로 음악을 듣고 뭐, 네? 현금 쓰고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시대가 바뀌었어. 여러분, 여행할 때 얼마나 유심을 갈아 끼우고 이제 공항에서 도착할 때 와이파이 찾느라고 고생을 하고 이런 걱정은 이제 다 go go go입니다. 이 Nomad 이심 어플 하나면 되거든요. 도착하시기 전에 개통을 완료하시고 바로 도착하자마자 연결하시면 됩니다. 일 기가부터 무제한까지 요금제 선택 가능하고 평균 금액은 하루 천 원 수준입니다.
Nomad 이심은 한국, 일본, 태국, 베트남, 이탈리아 등 전 세계 이백여 개 목적지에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도 이번 방콕 여행에서 쓰고 있는데 무제한 요금제를 선택하면 전화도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가격도 착하고 네트워크도 안정적이라 외진 곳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Nomad 이심은 국제 로밍이나 다른 이심보다 훨씬 경제적이니 꼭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지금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추천 코드 SINDBADADVENTURE 입력하시면은 Nomad 이심 첫 번째 데이터 구매하실 때 무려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왕궁 갔다가 아이콘 시암 선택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China is Chinatown.
아, 차이나타운 가기로 했구나.
어.
아이콘 시암 안 가? 그 쇼핑몰. 쇼핑몰 재미, 재미없지?
쇼핑몰은, 쇼핑몰은 저희가 수요역이 그렇게 높은 사람들이 아니어가지고.
여행을 정보를 얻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막 물어보면 되게 막 어딜 가야 되고 어딜 가야 되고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거 다 꽝입니다. 맛집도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 사람이 이스탄불에 가서 어떤 음식이 맛있다고, 어떤 케밥이 맛있다고 하면 케밥을 한 열 군데 가게를 가봤어야지 그거 케-, 데이터가 쌓일 거야.
음.
근데 그 여행객이 그럴 수가 없거든. 어?
음.
된장찌개를 누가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된장찌개 열 군데, 열 군데를 가요? 안 가잖아. 그럼 어떤 된장찌개가 맛인지 어떻게 알아?
이거
Up or down?
Up, up. Up이 어울리지. 다 어울렸잖아, 아까.
더우니까.
어.
뭐 안 해?
아니, 네가 골라줘. 골라줘. 근데 난 약간 이런 색이 좋은데?
내 거네요.
但係我哋如果使唔晒啲現金，我哋會
예동이 많아서? 왜 사줘? 완전 귀여운 거 내가 골라줄게. 이런 아이스크림 이런 거 한국 엄청 비싸거든? 아리,
와, 이게 여기가 차이나타운이거든요? 근데 진짜 크긴 크네. 어? 어, 엄청 크네. 그냥 차이나타운이라고 해가지고 방콕에 왔는데 왜 차이나타운으로 오나 했는데 좀 느낌 분위기도 다르고 이게 옛날 홍콩 느낌이 납니다. 이런 간판들이. 근데 이게 길거리에서 다 이거 튀김 같은 걸 하니까 더워가지고 열기 때문에 살 수가 없네. 안 그래도 더운데.
갈 거야, 갈 거야.
뭐 자전거 투어인가 이거? 자전거 투어가 있나 보네. 와, 뭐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거 먹으면 좋은데 세레자드가 못 먹어가지고. 두리안.
아, jackfruit.
잭? 아, Jackfruit?
Jackfruit 맞아, jackfruit 두리안이야. Yes, jackfruit.
Jackfruit는 이거야.
Jackfruit is this one, right?
No, no, 아니 두리안.
No, jackfruit.
Jackfruit야. 영어로 jackfruit라고.
아, 그래? 아, 이거 두리안인 줄 알았어.
두리안 맞아.
두리안 아니야. Jackfruit랑 두리안이랑 달라.
아니야?
<laughs> 진짜.
How much?
Fifty baht.
두리안이 이거지. 여기 하나만 팔아주셔서 백 바트에 먹고 있습니다. Jackfruit랑 두리안이랑 엄청 비슷하게 생겼네. 저 jackfruit를 이렇게 과일 전체로 본 적이 없거든요.
약간 카슬렛 맛이 나는데?
어?
고기 맛이 나는데?
고기 맛이 난다. 이거 아, 덜 익은 거 아니야?
음,
이게 두리안이 원래 훨씬 더 끈적, 끈적거리거든.
맛있어. 음, 음, 맛있는데?
이거 두리안 맛있네. 이 두리안도 되게 맛있네.
너무 맛있다.
어, 진짜 맛있네요. 이게 옛, 옛날에는 태국에서 두리안을
음,
막 그렇게 팔았는데 요즘에는 되게 깔끔하게 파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또 먹어볼래?
시장에서 그냥 아무데나 사 먹었는데 두리안 제가 먹어본 두리안 중에 제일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들러가지고.
음.
그래도 태국 음식을 먹긴 먹어봐야 되니까 똠양꿍이랑 저거 뭐 쏨땀이랑 다 많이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저거 게살이랑 새우 들어간 저 카레 저렇게 마지막에 시켰습니다. 똠양꿍, 근데 이 똠양꿍을 한국 사람들이 막 치약 맛난다고 옛날에 싫어했거든요. 근데 똠양꿍 맛있는 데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왜 또 태국 사람들이 똠양꿍을 먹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 더운 나라에서. 이거는 먹을만 합니까?
태국 음식이 나를 fail하지 않았어.
뭐?
나를 끝까지 fail하지 않아서 행복해.
예전에 제가 방콕을 처음 온 다음에 똠양꿍을 다시 이태원 가서 찾아서 먹은 적이 있어요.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땐 진짜 맛이 없었거든요. 근데 방콕에는 똠양꿍 맛집들이 몇 개 있습니다. 되게 이게 제가 느꼈을 때 딴 음식들은 다 거기서 거긴데 똠양꿍은 좀 진짜 맛집들이 있어요. 이거 중국 옛날 관인데 왜 이렇게 중국 모양이지? 이거 옛날에 강시 나오던 막 그런 건데. 근데 여기 맞아? Hello. 음, 여기 있네. 여기도 있고. 우리가 어디만 가면 비싸다 비싸다 해가지고 우리가 거지 같은데 <laughs> 이게 지금 여기 보이 draft beer 두 잔에 사백 바트면 얼마냐면요, 이백 바트가 만 원입니다. 그럼 맥주 두 잔에 이만 원인 거예요. 응? 맥주 두 잔 이만 원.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어? 여기 뭐 좀 힙한 카페라고 하는데 맥주 두 잔에 이만 원이면 한국도 맥주 두 잔에 이만 원은 아니야. 어, 근데 여기 맥주 두 잔에 이만 원이야.
또 비싼 거지.
어. 그리고 딴 것도 옛날에 방콕이 아니네. 그럼 방콕을 왜 와? 이 물가에, 이 물가면 딴 데 가지. 그렇지 않습니까? 일본은 그래서 많이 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남자들한테 카페가 이쁜 게 크게 의미가 있나? 어.
그래도 이왕 먹고 마시는 김에 이쁜 데로 오면 좋잖아.
이거지?
왜 남자들은 마음이 없습니까? 남자들도 기분 좋아해요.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너무 방콕이 옛날의 느낌이 나질 않아요. 그 카오산 로드는 너무 마약 파티가 됐고 <laughs> 아니 거기가 원래 그런 느낌이 아니었거든.
Oh my god.
그 다음에 뭐 음식 같은 것도 한국이랑 크게 차이가, 한국에서 먹는 태국 음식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진 것 같고, 음, 뭐가 있을까? 그 태국에서 되게 자유롭고 뭔가 물가가 싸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편하게 마사지 받고 뭔가 이렇게 하던 그 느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저는 태국이 사람들이 되게 무해하는 거에 대해서 기분 좋았어요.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어, 이쁘다.
맛있겠다. Thank you. Thanks.
이쁘다.
진짜 예쁘긴 하다.
케이크 얼마야? 어?
이백, 이백.
이백이면 얼마야? 만 원. 와, 진짜 한국보다 비싸다. <laughs> 그러면 디저트 말고 딴 거를 이렇게 열심히 찍지. 이 디저트가 뭐라고. 딴 거를 저렇게 열심히 찍었으면은 지금 유튜브 우리 백만 됐겠다, 백만. 투게더의 에스프레소 뿌린 맛입니다. <laughs> 아포가토가 혹시 궁금하신 분 계세요? 집에서 마트 가서 투게더를 사세요. 거기다가 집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 내려가지고 뿌리는 거예요.
그게 아포가토니까요.
네. 제가 처음 방콕 왔을 때는 아메리카노를 못 알아들었어요, 방콕에서.
오빠 몇 년도생이야?
그때 그랬어. 그때 아메리카노를 알아듣는 나라가 많이 없었어. 다 블랙커피라고 하거나, 그 블랙커피라고 하면은 그걸 시킨 사람 이상하게 봤었어, 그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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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내가 찾아보는 카페가 맛집이다. 진짜 맛있다.
근데 약간 이분은 약간 꾸덕한 케이크를 좋아하고요.
음, rich, chocolatey, brownie 느낌?
저는
완전 rich, 꾸덕, fudgy.
저는 어떤 걸 좋아하냐면 이게 못 먹고 자라서 그런 거예요.
어?
옛날 어릴 때 케이크를 못 먹어서 그런 거예요.
오빠가?
옛날에 그 막 그 설탕으로 만든 그 녹색 잎사귀, 잎사귀 들어가고 막 그 거기다가 과일 막 귤, 키위 막 이렇게 올라간 생크림 그 홀케이크 있잖아요. 그거를 단 한 번도 나는 홀케이크를 먹어본 적이 없어. 그냥 그게 만약에 어디에 있으면 옛날에는 다 그 케이크였거든? 그래가지고 다 기억하실 겁니다. 예전엔 조각 케이크 어딨어. 다 그 케이크 한 판인데 그 케이크 한 판을 먹는다는 게 말이, 말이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생크림 과일 케이크 제일 좋습니다.
아, 역시
그리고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이렇게 꾸덕한 거 말고.
불교 나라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되게 무해한 게 느껴져요. 저는 이란에서 안심하고 못 다니거든요.
뭐야, 왜 이러면서 생각 못하냐.
음,
자기네 나라인데. 근데 왜 스타벅스에 여기 갔어?
여기가 카페가 로컬한 데는 한 다섯 시쯤 닫는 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체인이어야지 그래도 열 시까지 하니까.
음,
근데 여기 또 사람들이 좋은 식당을 다니면은 초봉이 한 이, 이만, 이천, 아니, 이게 이천이란다. 이만 바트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한 백만 원 정도인데, 음, 물가가 그거에 비해서 비싼 거죠. 외식이 하는, 외식하는 게 어렵겠지.
방콕을 처음 왔을 때 좋았던 게 뭐냐면 진짜 다양한 인종들이 다 있잖아요, 여기에는. 온갖 사람들이 다 있고 유럽 애들은 진짜 막 자기가 입고 싶은 대로 막 입거든요. 별의별 옷들, 옷을 다 입고 수영복도 별의별 걸 다 입고 막 그러니까 거기서 나도 자유로움을 느낀 게 되게 컸었어. 그런 게 있었어, 좀. 말 안 하니까?
안 되면, 안 되면,
어? 또 안 돼?
되겠지?
<laughs> 뭔 말이야 이게. 이제 몇, 오늘 며칠이야? 육 일이잖아. 육 일 뒤에 오십니다. 누가 오시죠?
엄마, 아빠. 저 부모님이 오십니다.
진짜 원래는 지금이 부모님이 가시는 날이죠. <laughs>
저희가 태국을 같이 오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태국 비행기는 날리고 저희까지 날릴 수가 없어서 그냥 태국으로 오게 된 거예요.
네.
네, 원래 올 계획이 없었는데 그 부모님을 이제 이란으로 보내드리면서 어차피 태국 경유해서 가셔야 되는 일정이었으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봬요.
한국에서 봬요, 여러분.
이거 제가 거의 여행을 다 다닌 트렁크거든요. 근데 귀찮아가지고 뭐 청소를 안 해가지고 이 꼬라지, 이 꼬라지가 됐어요. 진짜. 근데 지금 바꿀 때가 되긴 했습니다. 바퀴가 완전히 아작이 나가지고.